안녕하세요. 이오공 리본과샤 창시자 김대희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반달 모양으로 해서 두 개짜리, 세 개짜리, 네 개짜리 해서 발명 특허를 낸 건데요. 오늘은 한 개짜리를 가지고 얼굴 관리하는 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얼굴 하면은 이제 신정이라고 하는 이 혈자리가 코 중선에서 쭉 올라오게 되면 있어요. 머리카락이 난 보이죠? 자, 신정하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거꾸로 정신하면은, 예, 신정을 다스리면 정신이 맑아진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눈썹 앞쪽에는 대나무 죽처럼 생겼다 그래가지고 찬죽 이런 식으로. 자, 정명은 이제 정명, 청명 이렇게도 하는데요. 이제 혈자리들이 그렇게 이제 승읍, 사백, 거료, 걸료, 지창, 뭐 승장 이런 식으로 얼굴에도 많은 혈자리들이 있기도 하고, 이제 눈 둘레근, 눈 꼬리 쪽으로 해서 이제 관골근이 두 개가 소관골근 등등 이렇게 이제 쭉 내려오기도 하고요. 이제 입은 둘레는 입 둘레근 이런 식으로. 예, 물론 이제 근육과 혈자리가 많이 있지만 오늘은 기본적으로 자, 그런 점선, 면이라고 하는 것들을 리본가시안 한꺼번에 다 지나갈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신정을 기본으로 해서 손이 항상 이렇게 버팀목으로 따라가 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피부가 늘어지지 않도록. 그래서 이제 그 괄사라고 하는 이 부분을 학습하지 않으신 분들은 그냥 무작위로 갖다 막 긁어대는 그런 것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렇게 하시면 아니 되고요. 자, 이렇게 서클서클해서 바깥쪽으로 축도로 꺼내주시고, 자, 눈썹 같은 경우도 일, 이, 삼 등분으로 항상 기본으로 하셔서 꺼내주시고, 자, 눈 같은 경우도 자, 쭉 해서 정명에서부터 서클서클해서 쭉 가면은 네, 어떻게 돼요? 예, 전체가 다 지나가죠. 그러니까 눈둘레근의 여기 꼬리 부분이 이로 이렇게 올라가줘야 중력의 힘을 받쳐서 눈꼬리가 삼각으로 처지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특히 코 같은 경우는 이제 비근근을 향해서 이로 콧등 쪽으로 올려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여기 이제 요 라인이 지금 전층근막이에요. 요 라인이. 자, 여기 유지인대가 무너지게 되면은 이제 팔자주름도 생기지만 인디언 주름이라고 하는 그 주름도 생기게 되죠. 자, 그래서 요 라인을 자, 이때는 이제 살짝 이렇게 바꿔가지고, 예, 오목한 부분으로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자, 그럼 여기 얼굴형을 예쁘게 한다는 이 거료와 걸료, 예, 협 하강까지 이렇게 쭉 가시면 되고, 축도로 다시 빼주시면 되겠죠. 여기 인중 되게 중요해요. 그리고 이제 입술 같은 경우는 이 라인에 이렇게 문지르다 보면은 이렇게 걸리는 건들이 있어요. 이것들을 잘 풀어놔줘요. 나중에 어, 고양이 주름 또는 치마 주름이라고 하는 이 주름들이 생기지 않는다라는 내용입니다. 여기 승장, 인맥이 끝나는 이 부분. 자, 여기도 정리를 잘 해주시고 어디로, 예, 귀 쪽으로 해서 쫙 올려주시고요.
바로 이제 턱 밑 쪽에는 잔잔한 근육들이 되게 많은데요. 이 근육들이 늘어지게 되면은 어떤 현상이 생기냐, 두꺼비 턱 보셨죠? 이렇게 쭉 이렇게 일자로 되는 거, 그렇게 된다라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자극을 잘 시켜주셔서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잘 나올 수 있도록 섬유세포를 자극을 시킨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이게 턱선을 예쁘게 하기 위해서 또 마찬가지로 쭉 따라가 주셔야 돼요. 따라가 주셔서 이렇게 배농을 시켜주시는 거예요. 배농을 이렇게 짠 하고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기본은 이런 이제 관리를 통해서 우리가, 자, 이제 잘 보세요. 이제 전문가들은 볼 수 있는 눈들이 좀 달라서, 아, 했는데 여기가 정리가 돼가지고 이 폭이 좁아졌다, 이제 요거를 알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폭이 좁아진 부분, 이 부분이 지금 잠깐 한 삼 분 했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얼만큼 노출을 시키고 몇 회에 걸쳐서 관리를 하게 되면은 동안 얼굴을 그대로 시간이 지나도 유지할 수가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특히 리본까샤는 recreation bone에서 안에 있는 누가 뼈가 살아나기 때문에 가장 근본 중에 근본이 살아나기 때문에 절대 늙지 않는 동안의 얼굴을 유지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